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삼 학년 심하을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 세바시 캠프에서 말하고 싶은 주제는 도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도전해보고 싶은 일이 있나요? 아니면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을 찾고 싶으신가요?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때 새로운 것을 조-, 도전하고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을 찾는 경험이 있어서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활동적인 것을 정말 좋아하는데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처음으로 학교 스포츠를 시작했습니다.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티볼이라고 야구를 청소년이 하기 쉽게 만든 스포츠가 있습니다. 티볼을 처음 접했을 때 야구와 비슷한 스포츠라길래 그 당시에는 야구를 별로 안 좋아해서 흥미가 없었지만 친구가 같이 하자고 하는 바람에 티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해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일주일에 세네 번씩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을 연습했는데도 더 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연습하다가 학교 스포츠 클럽 대회날이 되었고 저희 팀은 일 등을 했습니다. 이게 제가 도전을 하고 성공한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스포츠는 재밌으니까 쉽게 흥미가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할 두 번째 저의 이야기는 수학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 수학이 어려웠고 중학교 일 학년이 돼서도 수학이 어려웠습니다. 수학 점수가 잘 안 나와서 부모님과 상의한 후 수학학원에 다니기로 했는데 숙제가 많으면 어떡하지? 학원에 다녀도 잘 못하면 어떡하지와 같은 고민과 걱정이 많이 들어서 불안하고 무서웠습니다. 그래도 모르겠다, 잘 안 되면 끊으면 되지라는 마음으로 처음 학원에 갔는데 선생님이 너무 재밌게 가르쳐 주시고 같은 학교 친구들도 있어서 재미있게 학원을 다니다 보니 수학을 잘하게 됐고 수학학원에 다니기 전에는 사오십 점대였던 점수가 최근에는 구십오 점까지도 올랐습니다. 이처럼 처음에는 재미없어 보이고 흥미가 없어도 일단 도전해보면 자신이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시작할 때 도전해보고 싶은 것이 있는지 질문했는데요. 지금은 마음이 어떠신가요? 처음엔 좀 어색하더라도 이루고 나면 더 나아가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지금 어떤 도전을 할지 말지 고민 중이라면 일단 도전해보는 게 어떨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